빨리 봐. 야, 그 다음 이제 인수정리로 가자. 나머지 정리 끝났어. 자, 보면은 최고차항의 육십삼 번 볼게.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x에 대한 이 차 다항식 피엑스가 있는데, 야, 피원과 피투가 영이란 소리는 이거 아니야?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엑스 마이너스
이거 이해돼?
네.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니까 여기다 그냥 곱하기 이만 해주면 돼.
와.
우와, 신기하다.
됐니?
네.
됐어? 그럼 피삼은 뭐야? 삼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
일,
이, 사.
답이 사가 되는 거야.
오.
됐어? 어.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 가자. <clears throat> 자, 육십오 번 보면은 x에 대한 다항식 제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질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하자. 그럼 떨어질 때 큐엑스라고 하니까 우리가 대입을 해줘야 돼. 아, 대입이래. 나머지 정리 쓰면 안 돼. 다 써줘야 돼. 그러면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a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니까 큐엑스가 되겠네.
네,
맞아. 근데 우리가 지금 a를 모르지?
네.
그럼 x자리에 일 집어넣자. 그럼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a는 영이지?
네, 삼,
그럼 a는 얼마야? 삼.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뭘로 바꿔주면 되냐면 삼으로 바꿔주면 완성이 되는 거야.
아. 오.
근데 문제는 뭐 구하는 거냐면 Q A니까 큐 삼 구하라는 소리지.
네.
네,
그럼 여기 x자리에 뭐 집어넣으면 돼?
삼,
어, 삼 집어넣으면은 삼, 구, 구, 팔십일, 구, 사, 삼십육 플러스 삼은 이 곱하기 큐 삼이 되겠네.
삼십육.
오.
빨리 계산해봐. 얼마야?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어, 사십팔.
사십팔.
맞아요?
몰라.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곱하기 큐엑스 삼이니까 답은 뭐야?
이십사.
이십사, 일 번.
이십사가 되네. 자, 그 다음 가자.
우왕, 신기하다.
오, 졸려.
자, 그 다음에 육십팔 번 보자. 자, 육십팔 번. 자, 이것도 사 점짜리네. 좀 어렵겠네, 사십 점이면. 자, 육십팔 번 보면은, 자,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는데 뭐야? 쉬울 것 같은데? 자, 에프이랑 에프케이가 둘 다 영이래. 그 소리는 즉슨 에프엑스를 뭐라고 쓸 수 있어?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K.
그치? X, 그치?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k.
마이너스,
근데 최고차항이 일이니까 곱할 필요 없어. 자, 이때 에프삼이 마이너스 이래. 아, 그럼 k까지 구할 수 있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는 일 곱하기 삼 마이너스 k네.
오.
맞아? 그래서 k는 얼마야? 오가 되겠네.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
와, 네,
빠른 말해. 자, 이때 문제에서 뭐 구하는 거야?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는 거니까 그냥 뭐 구하는 거야? 에프사가 얼마냐? 이거 구하는 거잖아. 맞니?
네,
그럼 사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삼, 삼, 삼,
마이너스 이. 그럼 k는 오, r은 마이너스 이 더하면 사. 뭐야, 이렇게 쉬워. <clears throat> 됐어? 자, 그 다음 갈게. 그 다음 칠십일 번으로 가자. 칠십일 번. 칠십일 번.
별로 안 남았네요.
어, 거의 끝났어. 자, 칠십일 번 보면은 두 이 차 다항식 피엑스, 큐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모든 어 만족시킬 때 뭘 구하래? 큐 사를 구하래. 그럼 첫 번째부터 보자. 자, 모든 실수의 x에 대해서 이피엑스 더하기 큐엑스는 영이다. 그 말은 즉슨 이피엑스가 뭐란 소리야? 마이너스 큐엑스라는 소리야. 여기까지 이해돼?
네.
자, 이 번 에프엑스 곱하기 큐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떠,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어? 이렇게 쓸 수 있겠네. 피엑스 큐엑스가
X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뭐 나머지 q prime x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는 거네.
X 마이너스 일.
맞아?
네.
야, 근데 봐봐. 피엑스랑 큐엑스가 이 차식이잖아. 맞아? 근데 이 차식이긴 이 차식인데 앞에 곱해진 계수 빼고 다 똑같아야겠지?
네.
맞아? 그럼 이 안에 있는 문자를 포함한 인수는 어때야겠어?
네.
똑같아야 돼. 맞아? 근데 피엑스 곱하기 큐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튀어나왔네. 맞아? 그럼 그 말은 즉슨 피엑스랑 큐엑스에 전부 다 뭐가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일 X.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돼. 이해돼?
네.
그럼 피엑스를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네. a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큐엑스는 뭐 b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아,
그래서 여기 차이가 있는 거야. 안에 인수는 차이가 없고 그리고 이 인수도 생기는 거고.
아, 그러네.
이해돼?
네.
이해되니?
예.
자, 이때 피 제로를 마이너스 사라고 하자. 그럼 피 제로가 마이너스 사니까 a를 알려준 거네. 그럼 피 제로는
음.
이에이지.
네.
내가 마이너스 사래. 그럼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아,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네. 여기까지 돼?
네.
근데 Q 봐봐. 피엑스에는 이가 곱해진 거고 큐엑스에는 마이너스를 곱하면 똑같아야 된대. 맞아? 그럼 지금 피엑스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여기다 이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똑같아야겠지 서로. 그럼 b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사가 된다는 소리야.
사.
아, 그럼 큐엑스는 사다. 됐어? 그럼 이제 둘 다 써먹었네. 여기 원래 뭐였지? 이였나? 어, 이렇게. 됐어?
네.
어. 그럼 이제 문제에서 뭐가래? 큐 사 구하래. 그럼 여기다 사 대입하면 되겠지? 그럼 사 대입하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이, 이십사.
그래서 답은 얼마야? 이십사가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이제 한 문제만 더 하면 조립제법 다섯 문제 남았다 얘들아.
오.
자, 칠십삼 번 보자. 자, 칠십삼 번. 자, 얘도 보면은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이 차, 일 차식이고, 아, 미안, 이 차식이고 지엑스가 일 차식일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걸 구하세요. <clears throat> 야, 가봐봐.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중근 일을 갖는다. 그 소리는 즉슨 이거 아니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에다가 얘가 중근, 봐봐, 얘는 어차피 이 차, 이 차식에서 일 차식 뺀 거니까 이 차식이잖아. 근데 얘가 중근 일을 가지려면 인수분해가 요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네. 이해돼? 그다음 최고차항 뭔지 모르니까 A라고 두자. 그럼 우리가 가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이거야. 됐니? 그다음 나로 가자. 자, 나. 두 다항식 쟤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나머지가 이랑 오래. 그 소리는 즉슨, 즉슨 에프 이는 이고 지 이는 오란 소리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자, 그때 뭐 구하래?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눠서 나머지 구하래. 그럼 답은 이거네. 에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지 마이너스 일이 얼마냐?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는 거지. 맞아? 그럼 답은 뭐야? 사의 이야. 그럼 우리 A만 구하면 되겠네. 이해돼? 그럼 A는 뭘로 구할 거냐면 요거 두 개로 구할 거야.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에프 이랑 지 이를 알기 때문에 X자리에 이를 집어넣자. 그 앞에는 지 이 빼기, 아 미안, 에프 이 빼기 지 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나오지.
네.
나 우변에 이 집어넣었으니까 얼마야? A가 나오네. 아, A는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다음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가 돼. 됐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하자. 그 다음에 이제 조립제법. 어? 기억나나? 나 조립제법.
네. 네.
어, 이거 한번 해보자. 칠십팔 번. 기본 안 할게. 그럼 이거 바로 이런 걸로 갈게. 기본 말고. 자, 다음 조립제법이 있습니다. 몫과 나머지를 순서대로 쓰세요. 뭐 이거 끝났네? 야, 이거 뭐야? 아, 근데 이거 있다. 봐봐. 우리가 잠깐 이거 내가 그냥 조립제법 잠깐 복습 좀 해줄게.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하나 더 하자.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칠을 x 마이너스 일로 나 x 마이너스 아 이거 잘라야 돼. 이로 나누면 딱 나오네. 떨어져. 이로 나눠볼 거야 얘들아. 알겠어? 그럼 조립제법에 의하면 이렇게 되잖아. 여기 이 써주고 삼, 일, 일, 마이너스 칠.
삼, 일, 일, 마이너스 칠, 삼,
그럼 삼, 육, 칠, 십사. 아 숫자 더럽다. 그냥 해. 십오, 삼십, 이십, 삼이 돼서 얘가 몫이 되는 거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지.
네.
맞아? 근데 이 조립제법의 특징은 뭐냐면 여기를 무조건 일 차항으로 나누면서 동시에 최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일 때만이야. 맞아? 근데 이번에 내가 이게 궁금한 게 아니라 이게 궁금해. 얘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가 궁금한 거야. 아 이거 아니구나. 아 미안, 내가 실수했다. 아. 어, 이렇게 되겠지? 그럼 다른 걸로 또 예를 들어줄게.
씨,
자, 근데 봐봐. 어, 이번에는 아 좀 얘가 좀 이쁜 게 없나? 잠깐만.
그냥 이렇게 그냥 할게. 자, 이번에는 뭐가 궁금하냐면 내가 x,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최대한 맞춰볼게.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을 나눠볼 건데 뭘로 나눌 거냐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눠볼 거야. 알겠어? 그럼 쟤는 우리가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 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을 이분의 일을 하는 거지. 그럼 이 <clears throat> 그럼 일 마이너스 이. 아, 왜 또 마이너스 딱 나와 떨어져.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일에서 딱 나와 떨어지지.
네.
미안해, 이로 바꿀게. 바꾸면 일이 되겠지. 맞아? 그래서 이건 이렇게 되는 거네. 이 말은 즉슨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누면, 아, 좀 안 보이겠다 저기. 나누면 몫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누면 몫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가 일이라는 소리잖아. 얘가 몫이니까. 요거 이해돼?
네.
되니? 근데 이번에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얘로 나누었을 때가 아니라 얘로 나누었을 때가 궁금한 거야. 여기 일이 아닐 때. 맞아? 그럼 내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 무시하고 그냥 써. 이렇게 써. 알겠어? 그럼 결과가 뭐가 나와? 얘가 나오지. 맞아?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누는 게 아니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거지. 맞아? 그럼 여기다 뭐 곱해주면 돼? 이 곱해주고 여기다 이 나눠주면 되겠지. 맞아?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일이 돼서 얘가 몫이 되고 얘가 나머지가, 나머지가 된다고 말할 수 있단 말이야.
X 마이너스.
됐니? 그럼 이제 저 문제가 저거야. 자, 문제를 보면은 자, 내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고 싶잖아.
음.
맞니? 근데 쟤는 조립제법이 불가능하지. 개, 계수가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그냥 쌩 까고 썼어.
네.
이렇게. 그럼 얘는 뭐냐면 이거 아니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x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나눈 거지. 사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게 아니라. 맞아? 그러면 몫이 px 플러스 q가 나오는 거고 나머지가 r이 나오는 거야.
C R
됐어? 근데 우리는 얘로 나누는 게 궁금한 게 아니라 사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게 궁금한 거지. 그럼 여기다 뭐 해주면 돼?
I
그렇지, 곱하기 사를 해주고 여기다가는 나누기 사를 해주면 되겠네.
나누기
그럼 여기 뒤에는 변화 있어 없어?
없어.
없네. 됐어? 그럼 몫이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고 나머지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야. 그럼 다음 뭐가 되는 거야?
이 번.
음, 이 번이 되는 거야. 됐어? 이해돼? 안 돼 말해.
네.
자, 그 다음 칠십구 번 가자. <clears throat> 칠십구 번.
자, 칠십구 번 보면은 x에 대한 다항식 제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대. 야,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소리는 x 마이너스 일을 두 번 나눠도 두 번 다 나머지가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지. 맞니? 그럼 한번 나눠보자. 자, 어떻게 나눌 거냐면 나는 조립제법으로 나눌 거야. 자, 나누면 일, A, 일, B를 뭐로 나눌 거냐면 x 마이너스 일로 나눌 거야. 됐어? 그럼 가자. 일, 일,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이, A 플러스 이, A 플러스 B 플러스 이지. 근데 얘 나머지가 뭐가 나와야 된다고? 영이 나와야 된다고. 요거 이해돼? 이해되니? 근데 봐봐. 요게 몫이지? 맞아? 근데 그 몫을 또 한 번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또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겠지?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요거 이해돼? 그럼 또 나누는 거야, 얘를. 이렇게. 그럼 일, 일, A 플러스 이, A 플러스 이. 난 나머지가 이 에이 플러스 사인데 이 나머지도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돼. 왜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이해돼? 그럼 따라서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 B는 영이 되겠네. 그럼 얘에서 얘 빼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렇죠? 음. 그 다음 팔십이 번 보자. 팔십. 아, 이건 처음부터 어렵게 나왔네. 자, 팔십삼 번 먼저 보자. 팔십삼 번 먼저. 팔십삼 번. 잘 봐. 팔십이 번, 팔십삼 번 내가 왔다 갔다 할게. <clears throat> 자, 혹시 너네 이거 이런 형태 기억나? 쟤를 저 형태로 바꾸래. 기억나니?
어, 계속 계속 돌려.
어, 엄청 옛날에 한 건데 조립제법 계속 하는 거야. 하, 그럼 쉬운 거 먼저 하자. 내가 한 문제 더 풀어줄게. 얘는. 좀 처음에 기억 안 났으니까. 야, 팔십 번 내가 풀어줄게. 팔십 번. 자, 봐봐. 팔십 번 보면은 팔십 번 봐봐. 잠깐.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육. 자, 얘를 이렇게 바꾸래. 자, 이렇게 바꿔서 A, B, C, D를 한번 구해보자. 알겠어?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지금 이 형태로 바꿔야 돼. 근데 난 이걸 어떻게 볼 거냐면 이렇게 한번 보겠다고. 자, 얘네 세 개를 내가 x 마이너스 일로 묶을 거야. 그럼 여기는 뭐가 돼? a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되겠지. 그 다음 이 d는 뒤에 나머지가 되는 거야. 어, 그 말은 즉슨 얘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d입니다지. 맞아? 그럼 나눠보자. 자, 나누면 조립제법 일, 마이너스 사, 일, 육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니까 일 쓸 거야.
일.
그럼 일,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사가 되겠지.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d가 되는 거야. 이해돼?
그 다음에 얘가 몫이지. 근데 몫이 뭐야? 얘지. 그럼 얘가 얘지 지금. 맞아? 음. 근데 이 몫을 다시 한번 내가 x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어 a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되고 c가 나머지가 되는 거지.
그 식의 나머지가
맞아? 그럼 이 몫을 다시 내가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니까 이렇게 할 거야. 그럼 일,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지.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다시 얘가 몫이지. 다음 얘가 몫이지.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이 a고 나머지가 b란 소리네. 맞아? 그럼 또 나눠. 그럼 얘는 일, 일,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는 거야. 얘가 a가 되는 거야. 그렇게 A, B, C, D를 구했어. 알겠어? 근데 팔십이 번 같은 경우를 보면은 자, 아, 알겠는데 이번에는 조금 특이점이 뭐냐면 여기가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 아니야. 그럼 조립제법을 바로바로 못 쓴단 말이야. 일이 아니라. 맞아? 그럼 얘도 그냥 어떻게 할 거냐면 무시하고 할 거야. 무시하고. 자, 팔십이 번 봐봐. <clears throat> 자, 그럼 쟤는 내가 무시하고 조립제법을 한번 써볼게. 자, 그럼 써보면 이렇게 되겠네. 사, 마이너스 이, 일, 이분의 일이고 얘 영으로 만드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으면 되겠네. 맞아?
네.
어, 가보자. 그럼 여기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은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삼, 육이 되겠네.
삼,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가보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
영, 마이너스
아, A, B, C, D네. 맞아? 근데 이 A, B, C, D는 어떻게 생겨먹은 A, B, C D냐면 이렇게 생겨먹은 A, B, C D란 말이지. A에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세제곱, 이엑스 플러스 일이 아니라. 그 다음에 B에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그 다음 C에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고 그 다음 D가 되는 거지. 그때 A, B, C, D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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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되는 거야. 이해돼?
네.
그럼 채워 넣으면 여기 뭐가 되는 거야?
사 마이너스
그 다음에
육 마이너스
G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이 형태를 원하는 게 아니잖아. 저 형태를 원하는 거잖아. 맞아? 그럼 이제 저렇게 바꿔줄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여기를 전부 다 이엑스 플러스 일로 바꾸면 되겠네. 그럼 얘부터 바꿔보자. 그럼 여기다 내가 이엑스 플러스 일을 하면 이를 곱해야겠지. 맞아? 근데 세제곱이잖아. 몇을 곱해야 돼? 팔을 곱해야 돼. 이해돼? 이해돼? 근데 여기 지금 사밖에 없지?
네.
그럼 앞에 뭘로 바뀌는 거야?
영.
이분의 일로 바뀌고 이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이해되니?
돼? 그다음 여기다 이를 두 번 곱해야겠지? 그럼 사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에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그다음 여기 이를 한 번만 곱하면 되겠지?
삼.
그치? 그럼 플러스 삼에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여기 뭐 곱하면 돼? 그냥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뭐가 이제 뭐야? 얘가 A, B, C, D가 되는 거야.
아.
알겠니? 그래서 얘는 좀 어려워. 자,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래? A, B 곱하래. 마이너스 일, C 더하래. 삼, D 더하래. 마이너스 일. 그럼 답은 뭐야? 일이 되는 거야. 됐어? 됐니? 자, 이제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문제. 팔십삼 번.
이거 끝나고 가요.
저 맞을래 진짜. 자, 팔십일 번 문제는 자, 에프 삼 점 일을 구하래. 야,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여기다 삼 점 일을 대입하면 거의 미친 거야. 알겠어? 귀찮단 말이야. 자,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얘는 어차피 삼 차식이잖아. 그럼 얘 이렇게 바꿔도 되겠네? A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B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C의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D로 바꿔도 되겠네. 어차피 삼 차식이니까. 왜? 저기다 삼 점 일 대입하면 영 점 일로 다 바뀌잖아. 맞아? 그 나는 이제 쟤를 저렇게 변형을 시킬 거야. 그러면 우리가 조립제법 쓰면은 일, 마이너스 칠, 십, 구. 얘를 이제 삼으로 가자. 그럼 일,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구, 이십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에요?
틀렸냐? 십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삼. 왠지 너무 크더라. 자, 이렇게 되겠네. 맞아? 계속 나누자. 자, 다음 또 삼. 그럼 일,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또 나누자. 일, 삼, 이.
마이너스
아, A, B, C, D가 됐네. 맞아? 그럼 저 A, B, C, D가 어떻게 바뀌는 거야?
네.
A는 일, B 얼마냐?
이.
딱 이야?
네.
C는?
마이너스
D는?
삼.
자, 이렇게 바뀌는 거야. 됐어? 그럼 이제 여기다 삼 점 일 대입하면 여기다 삼 점 일이랑 똑같이 똑같은 식이니까. 그럼 여기다 삼 점 일 대입하면 영 점 일의 세제곱이니까 영 점 영영일 더하기 얘는 영 점 일의 제곱이니까 영 점 영일인데 이 곱해져서 영 점 영이. 얘는 그냥 영 점 일인데 마이너스 오 곱해서 마이너스 영 점 오. 그다음 얘는 뭐야? 그냥 플러스 삼이 되겠지.
삼.
맞니? 그럼 그냥 얘 먼저 계산해. 계산하면 이 점 오지? 맞아? 그럼 이 점 오에다가 얘네 더하는 거지. 그럼 다음 뭐야? 이 점 오이일이 되는 거야.
오.
알겠어? 저 좀 눌러.